안녕하세요. 저희는 반갑습니다.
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셀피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해서 멤버들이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질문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철 씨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요즘에 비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만간에 선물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네, 나중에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가장 최근에 중혁 씨는 먹은 메뉴는 뭘 드셨나요?
네. 저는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도시락.
네, 한 땡 도시락을 먹은 것 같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드셨군요.
네, 정말 맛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마신 음료는?
저는 물 마셨습니다.
물 마셨군요.
방금 30초 전에 물 마시고 바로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그렇죠. 네네, 좋습니다.
그럼 중혁 씨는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어떤 음악을 들으셨죠?
네. 저는 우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장덕철의 겨울잠이라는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럼 임철 씨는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장덕철 이제 겨울잠 뮤직비디오를 보고 있었어요. 네.
소름.
자기애가 넘치죠?
그렇죠.
예.
질문해 주세요.
아, 예. 가장 최근에 꾼 꿈은?
아, 저는
씨, 네.
예.
장덕철 이거 진짜 이거 소름인데 장덕철 겨울잠이 1등하는 꿈을 꿨습니다.
어허, 참. 우연의 일치네요.
정말 네, 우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건 정말 사생활 질문인데 임철 씨는 가장 최근에 온 택배가 뭐가 있을까요?
네. 저요, 택배요? 저 워셔액이요.
워셔액, 자동차 워셔액이
<laughs> 예. 워셔액 왔어요.
갈아야죠. 한 번씩 갈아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중혁 씨는 포털 사이트에 가장 최근 검색한 기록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저 진짜로 장덕철 검색했습니다. <laughs> 진짜로.
진짜 이건 진짜 레알.
진짜 리얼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덕인 씨는 가장 최근에 생긴 별명은?
자주 검색하는 건 아닌데.
저 술톤.
술톤?
네, 술톤이라는 <laughs> 별명이 생겼습니다.
딱 맞는 별명이네요.
그렇죠.
술덕인.
그러면 임철 씨는 가장 최근에 꽂힌 유행어가 뭐가 있을까요?
저요? 예. 네. 하면 된다.
<laughs> 유행어 맞죠?
예, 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뉴스 좀 보세요.
네. 뉴스 보죠.
뉴스 보시면 가장 원하는 기사 헤드라인이 있을까요?
네. 아, 있죠.
어떤 거죠?
장덕철 세계 무대를 점령하다.
<laughs>
장덕철 무대.
네, 세계 무대.
마지막 질문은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은
네. 네.
네.
저희 방금 이 영상을 틀기 전에 저희끼리 그
네,
셀카?
셀카 찍은
셀카라고 하나요?
네, 셀카 하나
네.
거 가장 최근
찍었습니다.
찍은 사진입니다.
찍은 사진입니다.
네.
네, 중혁 씨부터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은 한번 해주세요.
네. 우선 저희 이번에 나온 신곡 겨울잠을 많이 많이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멋진 아티스트가 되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임철 씨는요?
저도 너무 저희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더욱더 열심히 해서 꼭, 예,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만에 공백을 깨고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과 관심과 이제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장덕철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장덕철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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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